이 세상에서 복을 싫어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모든 사람이 복을 다 좋아하죠. 우리 민족은 오래전부터 이 복이라는 글자를 모든 곳에 새길 정도로, 그래서도 복자를 새기고 또 이불, 베개, 뭐 보이는 모든 곳에 이 복을 새길 정도로 복을 좋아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요, 구원받은 성도들을 축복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구원받은 성도로서 형통한 삶을 살려면 우리를 축복하시는 하나님을 잘 알고 깨달아야 한다 하는 것이죠. 왜 그러냐면 인간의 복은요, 인간이 노력하고 수고해서 얻은 이 복은 가변적입니다. 가변적이라는 말은 복이 사라지게 된다는 것이죠. 한순간에 그 복을 다 잃어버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그 일들을 우리 눈으로 실제로 목격을 하고 있죠. 어떤 사람은 어렸을 때 집안이 부유했는데 그 부모가 사업을 크게 하는 그런 부유한 가정에 살다가 그만 그 부모의 사업이 망하면서 그 가정 전체가 힘들고 어렵게 가난하게 핍절하게 사는 삶을 그 어렸을 때 경험을 하게 되죠. 그 경험이 평생을 가죠, 실제로. 그래서 인간이 수고해서 얻은 이 복은 가변적입니다. 변할 수 있고 사라질 수도 있고 그것이 또 복이 소멸되어질 수도 있다는 것이죠. 반면에 하나님의 복은요, 불변하시는 복입니다. 가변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은 사라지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하나님의 축복은요, 천대 이르기까지 그 복이 내려간다는 거예요. 제가 예수를 믿으면서 좀 잘 그때는 깨닫지를 못해서 갸우뚱했던 게 뭐냐면, 어, 저 사람 내가 볼 때는 신앙이 그렇게 신앙이 뭐 막 애달프거나 또 나처럼 막 간절하거나 그렇지 않은데 저 사람은 참 삶이 형통하게 되는 것을 봐요. 그 사람들이 누구냐면 모태신앙 가진 분들입니다.
어, 그래서 처음 예수를 믿을, 믿으면서 의구심 하나 생긴 게 뭐냐면, 아무리 모태신앙이라도 내가 볼 때는 저 사람 뭐 신앙 그렇게 우리처럼 뭐 그렇게 신앙이 간절함도 없는 것 같은데 이, 이 그 하나님의 축복이 그의 삶에 이렇게 늘 예, 머물렀어요. 그때는 신앙이 에, 아직 이게 참 뭔지를 잘 몰랐기 때문에 그냥 이해할 수 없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신앙생활 이렇게 하고 말씀을 깨달으면서 그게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것을 뒤늦게 깨닫게 되었죠. 그래서 실제로 제가 그때 그 사실을 깨달으면서 하나님 앞에 정말 기도했던 것이 뭐냐면, 저희 아버지가 그때 예수를 안 믿을 때인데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를 오랫동안 했습니다. 하나님, 나에게도 하나님의 축복을 부어달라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축복은 사라지거나 소멸되어지지 아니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온전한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려면 우리 아버지를 꼭 구원해 달라고. 꼭 아버지를 구원해 주셔서 그 축복이 아버지를 통해서 내게 흘러가고, 내가 받은 이 축복이 또 내 자식들에게, 내가 결혼을 해서 자식을 낳으면 내 자녀들에게 흘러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아버지를 꼭 구원해 주십시오. 어, 그 기도를 오랫동안 한 기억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인간이 노력해서 수고하는 그 복은요, 참 힘듭니다. 내가 그것을 애쓰고 내가 그것을 수고하여 거두었기 때문에 그걸 또 내가 지켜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응? 사라지거나 이것이 소멸되어지지 아니하도록 내가 애를 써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은 내가 애를 써서 그것을 지키려고 수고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왜? 그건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축복을 지켜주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사실을 잘 이해하고 깨달아야 됩니다. 내가 노력해서 얻은 수, 수고하여 얻은 축복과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은요, 비교가 되지 않는, 비교 자체가 불가능한 복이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좀 드리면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하시는 이 축복이 뭐냐 하는 문제를 좀 생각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축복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녀들이 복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자녀된 나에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게 복을 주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주권적인 섭리하심을 통해서 우리를 축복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하심에 대한 믿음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아, 축복은 사람의 생각으로 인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시기로 작정을 하셨구나. 이 사실을 우리가 잘 깨달아야 됩니다. 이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만드시고 그 인간에게, 다른 피조물들에게 아니라 그 인간에게 에덴 동산에 거하는 축복을 하나님이 베푸셨습니다. 그래서 그 첫사람 아담과 하와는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축복을 누리며 살게 되는 것이죠. 에덴 동산에서 그 삶은요, 전혀 부족함이 없는, 모자람이 없는, 그야말로 정말 충만한 하나님의 축복으로 가득 채워진 삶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축복을 인간이 발로 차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더 이상 누릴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된 거예요. 그게 뭐냐면 죄를 범하게 된 것이죠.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보시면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이만한 축복을 하나님이 주셨다는 건요, 어마어마한 것이죠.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 에덴 동산에서 누리는 그 안식된 그 삶을 파괴해버린 것이죠. 그래서 더 이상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에덴 동산에서의 삶을 이제는 더 이상 누리지 못하고 쫓겨나게 됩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창조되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 찬양 중에도 그런 찬양이 있죠. 당신은 사랑받게 태어난 사람. 근데 거기 더 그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라는 그 의미 속에 뭐가 포함이 되어 있냐면, 당신은 축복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자녀가 이렇게 태어나면 그 부모가 그 자녀를 보면서 매우 감격스러워하잖아요. 일반적으로. 요즘 시대는 또 그렇지 않은 부모도 있다고는 하는데, 그런 인간 이하의 사람들 말고 일반적인, 일반 보편적인 사람들은 자녀가 태어나면 그 자녀를, 그 아이를 보면서 그 부모들이 감격을 하죠.
그래서 어떤 부모는 울기도 하고 어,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건 왜냐? 축복받기 위해 태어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런데 축복받기 위해 태어난 이 인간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유가 뭐냐면 크게 세 가지 이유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지 않았어요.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거역했죠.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죄를 범함으로 인하여 죄인으로 타락했기 때문입니다. 죄인으로 전락한 인간은 더 이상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그 축복을 누릴 수 없는 것이죠. 죄인이란 말은 더 이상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그 축복을 누릴 수 없는 그 상태가 바로 죄인으로 전락한 것이죠. 그래서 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인간은요, 가장 먼저 반응이 뭐냐면 수치심입니다. 서로 벌거벗은 모습을 보고 수치심을 느낀 것이죠. 그래서 서로 숨어버린 거예요. 아담도 숨고 하와도 숨게 됩니다. 서로의 벌거벗은 모습을 보니까 어, 보기가 응? 볼 수 없는 지경이에요. 그게 뭐냐면 수치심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수치심은 처참한 거죠. 사람들이 수치심을 느끼면요, 죽고 싶다고 그래요. 그 수치심을 느낀 죄를 범한 그 인간은 더 이상 축복의 삶을 누릴 수 없고 이제는 비참하고 남루한 인생으로 전락한 거죠. 우리가 어, 죄인들을 보면, 죄수들을 보면 어떤 마음이 듭니까, 여러분? 티비에 가끔 뉴스 이렇게 보면 흉악한 죄를 범해서 어, 경찰에게 붙잡혀서 이제 끌려가는, 수갑에 채워서 어, 어떤 경우는 포승줄에 묶여서 끌려가는 사람들을, 그 죄인들을 보면, 죄수들을 보면 어떤 마음이 듭니까? 아, 왜 저래? 많은 사람들이 그 죄수들을 보면서 인간으로 안 보잖아요. 요즘 시대는 워낙 흉악한 일들이 너무 많으니까. 똑같습니다. 오늘 죄를 범한 인간은요, 비루하고 정말 남루한 인생으로 빠져버린 것이죠. 두 번째, 인간의 축복을 회복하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구주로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 이 세상에 구주로 오신 이유는 하나님의 그 축복권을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님께서 이 세상의 인간으로 친히 강림하신 이 역사적 사건은 우리 인류 역사에 있어서 가장 큰 사건입니다, 실제로. 그래서 그 사건을 통해서 기원전과 기원 후, 서기와 이 그 비씨와 에이디로 나누잖아요. 연, 연, 연도가요. 예수님 오신 그 사건, 그게 인류 역사의 가장 큰 변곡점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첫사람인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이 관계가 파괴되어 버렸습니다. 인간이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뭐냐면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누리는, 축복을 받는 그 삶을, 관계를 인간이 스스로 파괴시켜버린 것이죠. 더 이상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없는, 경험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 이르게 된 거죠. 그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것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은혜를 믿는 사람은 이제는 죄에서 구원받게 되고 죄에서 구원받음으로 인하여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것이죠. 다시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하기 이전에 에덴 동산에서 누렸던 그 축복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다시 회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님이 이 세상에 구주로 오신 이 사건은요, 우리에게는요 어마어마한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관계가 회복되어짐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축복을 다시 경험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요, 예수님은 구원받은 성도들이 풍성한 축복의 삶을 살도록 역사하십니다. 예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이 축복의 삶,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항상 인도해 주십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선하신 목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을 좀 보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보시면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기록이 되어 있죠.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십사 절에 가면요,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예수님은 오늘 양이 되는 우리를 위하여 선한 목자이신 그 주님이 자신의 목숨을 내어준 것이죠. 우리에게 축복의 삶을 살아가도록. 그러니까 자기의 생명을 내어주신 그 예수님이 응? 자신의 생명을 우리를 위하여 내어주셨는데 무엇이 아까워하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그 참새 비유 이야기도 하시잖아요. 응? 참새 한 마리가 너희보다 더 귀하냐? 귀하지 않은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한 앗사리온에 팔려가는 그, 응? 오늘 우리가요, 우리 자신의 이 정체성에 대해서 분명한 신앙이 정립이 되어야 됩니다. 나는 귀하다. 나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에 충분한 사람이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내가 믿고 고백하며 살기, 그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충분한 거예요. 내가 뭐 무엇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 나를 축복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은 충분히 갖추어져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게, 오늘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축복이 뭐냐? 여러분, 축복은요, 어떤 조건이나 외부적인 환경이 아니라 사람이 그 축복 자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복을 이야기할 때 어떤 내가 지금 살아가는 내 삶의 환경을 우리는 복이라고 말하거든요. 근데 성경은 뭐라고 하냐면 그 환경이나 조건이 복이 아니라 사람이 곧 축복의 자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뭐라고 하냐면 복의 통로로 말하는 겁니다. 어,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 보시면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냐. 뭐냐면 복의 사람이 그 축복 그 자체이라는 것을 뒷받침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베풀어 주, 주시는 축복이 좀 이렇게 나누어서 이야기하자면, 첫 번째는 모든 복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모든 복이 오늘 우리의 심령 속에, 우리의 삶의 삶 속에 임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 절을 보시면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여 네게 미치리니. 뭐라 하냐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죠. 사람에게 말씀하죠. 오늘 성도에게, 하나님의 자녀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어떤 환경이나 외부적인 어떤 환경이 복이라는 말하지 않는 것이죠. 만약에 어떤 환경이나 외부적인 조건들이 복이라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지 않죠. 그죠? 야, 너가 복 받기를 원하느냐? 네 주변 환경을 깨끗이 해라. 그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근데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오늘 우리가 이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에 육 절까지의 축복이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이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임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임한다는 것입니다. 세, 두 번째는요, 축복받기 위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준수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지켜야 할 것이 있다는 것이죠. 십삼 절, 십사 절, 신명기 이십팔 장 십삼 절, 십사 절을 좀 보시기 바랍니다. 거기 보면 어, 말씀하시죠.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내가 오늘 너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이 말씀을 요약을 하자면은 우리가 축복받기 위해서 반드시 지켜야 될, 준수해야 될 게 뭐냐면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두 번째는 그 말씀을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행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말씀에서 떠나지 않도록 항상 우리 자신을 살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우상을 섬기지 않아야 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데 있어서 반드시 우리가 지켜야 할, 준수해야 될 내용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받지 못하게 방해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지. 그것을 하나로, 한 단어로 묶으면 뭐냐면 고질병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고질병이 뭐냐면 반복되는 습관을 말하는 거예요. 쉽게 고쳐지지 않고 반복적으로 똑같은 잘못을 똑같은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게 이미 굳어진 습관들이라는 것이에요. 자기가 잘 인지하지 못합니다. 자기가 지금 하는 그 태도가 그 행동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축복을 받을 수 없는 고질병인 것인지를 본인 스스로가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쉽게 안 고쳐지죠. 같은, 이, 같은 행동, 같은 태도를 계속 반복해서 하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는 고질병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게 아주 무서운 겁니다. 에, 구원받은 성도로 우리가 살아가지만 자신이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이 고질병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없게 되는 것이죠. 그 고질병 때문에 축복의 문이 열려지지 않는 것이죠. 그럼 오늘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내게 있는 고질병이 무엇이냐. 내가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고질병은 무엇인가를 깨달아야 돼요. 이게 참 중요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시는 그 은혜를 내가 누릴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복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 말씀을 이제 정리를 하자면 내가 축복의 사람이라는 믿음의 의식을 갖고 살아야 돼요. 아유, 내가 나는 뭐 이렇게 해도 해도 안 되네. 나는 뭐 기도를 내가 열심히 하는데도 안 되네. 아유, 내가 그냥 하나님 앞에 예배도 안 빠지고 예배를 잘 드리는데도 안 되네. 아유, 나는 내 나름대로 내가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데 왜 하나님은 나를 축복하시지 않지? 이런 믿음 없는 부정적인 불신앙적인 의식을 갖고 살지 말고 하나님은 나를 축복하신다라는 예, 믿음으로 자기가 축복을 받을 것임을 항상 의식하며 살아야 돼요.
아멘.
야곱이 여러분 환도뼈가 위골되는 고통을 견뎌냅니다. 야곱이 응? 형 에서 때문에 죽을 수도 있다는, 그래서 그가 고향으로 돌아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모든 식구들을 다 먼저 보내고 혼자서 외로운 싸움을 하죠. 영적 싸움을 하죠. 그런데 하나님이 야곱의 환도뼈를 부러뜨려 버리죠. 그 야곱은 그 환도뼈가 부러지는 고통을 감내하면서까지 하나님의 축복을 확인하죠. 아, 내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구나.
오늘 야곱이 그 삶은 우리에게 주는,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교훈이 상당히 큽니다. 실제로. 또 한 인물은 요셉이죠. 형들로부터 버림을 당하는 큰 마음의 상처를 지니고 살죠. 요셉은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고 왕 다음으로 이인자가 되어서 애굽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축복을 다 누리고 살, 살죠. 그러나 마음 한켠에 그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 고향을 떠나온 그 그리움이 애틋하죠. 결국 그 형들이 나중에는 요셉 앞에 와서 무릎을 꿇고 전부 다 무릎을 꿇고 용서를 구하잖아요. 하나님은 요셉을 축복하시죠. 또한 요셉은 비록 애굽의 종으로 처음에는 팔려왔지만 하나님의 축복을 끝까지 믿고 바라보며 그 하나님께서 나를 축복하실 것이라는 그 의식을 가지고 살아온 결과 그는 그 형들이 나중에 와서요, 자기 동생 앞에 다 무릎을 꿇고 머리를 조아리면서 용서를 구하는. 오늘 우리는 이 야곱과 요셉이 우리에게 주는 축복의 개념이 무엇인지, 또 하나님의 축복이 어떠한 것인지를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축복의 말을 해야 됩니다. 축복의 말을 늘 하셔야 돼요. 축복의 말. 축복의 말. 아유, 하나님 안 줄란가 봐. 기도 실컷 해놓고, 에이, 하나님 내 기도를 안 들으실란가 봐. 그 기도는 이미 엎어진 거예요. 아, 이만큼 되면 하나님 나를 축복하실 때가 됐는데 왜 하나님 축복 안 해주시지? 그 순간 그 축복은 이미 다 엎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야곱이 요세, 야곱과 요셉이 인내하며 기다린 것처럼 하나님의 축복을요, 말로서 우리가 다 쏟아내지 않도록, 조금만 힘들다고 우리는 조금만 힘들고 내가 생각하는 대로 되지 않으면 우리는 말로서 다 쏟아버리잖아요. 그게 뭡니까? 믿음이 없어서 그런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믿음의 눈이 열리고 영의 눈이 열리면요, 우리가 말에 있어서 부정적이고 쏟아내는 그 말들을 우리가 조심할 수, 말이란 한번 쏟아내면 담을 수가 없, 없, 없다는 걸 너무 잘 알죠. 그래서 우리가 말에 있어서 항상 축복의 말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순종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늘 살피는 것이죠. 우리가 늘 기도할 때 내 뜻을 구하는 기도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가 우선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 내가 이걸 원하지만 혹시 하나님 뜻이 아니라면, 이렇게 우리는 물어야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 뜻이 아닌 것에 대해서 우리가 과감하게 포기할 줄 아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라면 무조건 순종하는 태도를 보일 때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을 반드시 축복하시게 됩니다.